네, 오늘 주신 말씀 열왕기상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은 솔로몬이 칠 년 동안에 걸쳐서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이제 건축하면서 마지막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두로에 있는 히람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불러서 그 성전 공사를 마무리하게 하는 이제 그, 그런 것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히람이라는 사람은 성전 건축의 이 마무리를 한 사람이죠. 우리가 마지막 마무리하는 사람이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뭐든지 마무리를 딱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바뀌는 거죠. 우리가 지금 성전 이전할 때 이제 마무리 작업이 남긴 했어요. 이제 도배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남았는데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 그 안에 아무리 목공 작업을 잘 했더라도 도배가 잘못되면 눈에 띄는 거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마무리 작업을 한 사람이 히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히람은 어찌 보면 단순히 그냥 그런 어떤 성전에 뭘 했지만은 지금 이 열왕기상에 기록이 됐어요. 히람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히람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길이 길이 기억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 아니고 히람. 이 히람은 이름이에요. 뭐 잘못 프린트된 게 아니라 히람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쓰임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우리 도현이가 학교를 다니고 이제 얼마 후면은 이제 이 학년 되죠. 그 이 학년 되면 그 반에서 그 학급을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렇죠? 누군가 학급을 위해서. 그럴 때 쓰임받게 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자부심도 생기고 그런 거죠. 사회에서도 어떤 공동체에서 내가 쓰임받는다. 그거 굉장히 귀한 일이죠. 뭐 한 나라에서도 대통령이 장관을 이렇게 세우잖아요. 그럴 때 사람들이 그 장관 임명쯤 되면 어떻습니까? 될 만한 사람들은 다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겠죠. 전화를 기다리고 있다가 전화가 와서 아, 오셔서 이 일을 맡아주십시오 하면 얼마나 또 기쁘겠어요. 그렇게 해서 한 나라에 옛날로 말하면은 뭐 판서들 아니에요. 판, 이조 판서 뭐 이런 것을 하는 거니까 자기 가문에도 길이 남고 어, 얼마나 귀한 일이겠어요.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어딘가에서 쓰임받는 사람은 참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저 사람은 이 공동체에서 쓰임받지 못한다면 그 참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쓰임받는 건 참 소중한데 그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에게 쓰임 안 받아도 됩니다. 어찌 보면. 문제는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 이것처럼 소중한 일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영원토록 살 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이 세상 짧게 사는 것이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살 텐데 그 하나님이 내가 여기 살아있는 동안에 이 세상에서 나를 써주신다면 이것처럼 귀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아, 특별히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처럼 소중한 일은 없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의 몸된 이 교회, 교회에서 쓰임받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늘 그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뭐 반주로 또 어떤 일로 찬양으로 이렇게 내가 교사로 선생님으로 쓰임받고 있다는 것, 이건 참 소중한 일입니다. 이것은 그 어떤 직분보다 소중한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나 쓰시지 않으신다. 그런 겁니다. 하나님도 선택하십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아무나 쓰임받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에 성경에 뭐 인류의 이름이 다 기록된 것도 아닙니다. 특별히 어떤 사람, 오늘 우리가 이 읽었지만 누굽니까? 히람이라는 사람은 이름이 기록된 것, 쓰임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특별히 주님의 몸된 이 교회 공동체에서 쓰임받는다는 것 정말 소중한 일인데, 하나님은 누구를 쓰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통해서 첫째는 자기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야 하나님께서 쓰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분야의 전문가가 되라는 것이죠. 우리가 십사 절 상반절까지만 다시 한번 읽어, 구, 구비한 자이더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그 히람은 모든 놋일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예, 자기 논, 뭐 모든 일이 아니에요. 놋일. 그러니까 이제 구, 뭐 그때 황동 뭐 이런 거죠. 그거를 이렇게 다루는 기술, 그 분야에 있어서는 지혜와 총명과 재능이 아주 최고, 최고에 있는 전문가라 하는 것이죠. 이 히람의 신분을 보면 히람은 이스라엘 사람도 아닙니다. 반은 이스라엘, 반은 또 이방인. 그래서 아버지는 이방인 나라인 두로 사람이고 어머니만 히브리 이스라엘의 납달리 지파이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신분도 그렇게 분명하지가, 혈통이 분명하지도 않은 이방인인데 아버지를 따르니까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분야에 이렇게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솔로몬이 두로까지 사람을 보내서 이 히람을 모셔온 거죠. 그래서 이 일을 부탁하는. 그러니까 에, 우리 인생에서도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여기저기서 쓰임 받는 거예요. 뭐 많은 걸 잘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가지만이라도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팔방미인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아무것도 제대로 하는 게 없을 수도 있어요. 뒤집어 보면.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어떤 전문적인 분야의 최고가 돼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도현이가 이제 피아노를 배운다. 그럼 내가 이 피아노에 앞으로 전문가가 되겠다. 그럼 거기에 올인을 해야 돼. 제가 아는 어떤 바이올리니스트는 정말 그렇게 하루에도 열 시간 막 계속 그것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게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어떤 하나님이 주신 그런 걸 가지고 전문가가 돼야 되겠죠. 예. 그러면 전문가가 되려면 몇 가지 준비하는 게 필요해요. 첫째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 두로가 가지고 있는 이 지혜, 총명, 재능, 이거는 누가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구하라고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 보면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지혜예요. 지혜가 없으면 기술, 기능만 아무리 있어도 지혜가 없으면 엉터리로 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혜와 총명이 먼저 필요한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께 구하면 주시는 것이고, 이 재능이라는 것은 달란트인데 천부적인 재능인데 그 하나님 주시는 것인데 또 필요한 재능을 하나님 또, 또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임을 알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은 아직 그러한 것이 구비가 안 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제게 지혜를 주시고, 이런 분야에 제가 가려고 하는 이 분야에 하나님 능력을 주시고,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먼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거기에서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려면 최소한 십 년은 하라는 소리가 있어요. 어떤 일이든지 한 십 년만 그 일을 계속한 사람은 거기에 전문가입니다. 제가 이번 성전 이거 하는 분들 이렇게 하신 걸 봤어요. 보니까 저는 야, 경탄을 금치 못했어요. 이렇게 잘하시는구나. 그 예를 들어서 목공 작업을 하는 걸 이렇게 보니까요. 저는 그냥 뭐 되게 어려운 줄 알았어요. 근데 딱 봐가지고 치수 딱 잰 다음에 이런 톱에다가 쫙 해서 재단을 쫙 하고, 요새는 망치질 안 합니다. 건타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타다다닥 해가지고 아주 일목요연하게 금방금방 이렇게 작업을 해내는 걸 보면서 굉장히 숙련돼 있고 전문가구나. 이거 아무나 못하는 것인데, 저분은 저희를 얼마나 하셨냐? 그랬더니 이십 년, 삼십 년 그렇게 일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분야에 같은 전문가가 되면 뭐 그분 소득도 뭐 굉장히 많아요. 제가 들어보니까 한번 가서 일을 하면 그런 전문성으로 하루에, 그래서 사람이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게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부단히 끊임없이 그 분야에 집중해서 노력해야 된다. 우리 자라는 우리 청소년, 우리 학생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야, 내가 앞으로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될지를 기도하고 결정이 되면 그 분야에 계속 한 분야를 계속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그 분야를 계속 집중하면 틀림없이 그런 전문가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전문성만 가졌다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건 아닙니다. 일하는 태도인데, 적어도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맡기실 때는 맡기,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전문성이 있어서 맡겼어요. 그랬더니 자기 전문성만 믿고 별로 아주 대충대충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세상에도. 정말 실력은 탁월하고, 그런데 뭐 일을 하는 걸 보면 최선을 다하지 않아요. 그냥 대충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하나님 쓰시겠습니까? 그런 사람 절대 안 씁니다. 아무리 능력이 출중해도 최선을 다하지 않는. 그러나 조금 능력이 부족해도 좌우지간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계속 쓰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맡겨주셨을 때 이분이 뭐합니까? 십사 절 끝부분에 보니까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리고 여기 우리가 안 읽었지만 십오 절부터 이 칠 장의 끝부분까지는 그 히람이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그 성전에 들어갈 모든 성물들을 다 열심히 만들었다는 말씀이에요. 다 만들고 마지막 에, 어디 나오는가요? 음, 오십, 에, 오십 절, 오십일 절 예, 한번 읽어볼까요? 오십, 예, 오십 절, 오십일 절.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돌적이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돌적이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드린 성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렇게 다 마쳤다는 거예요. 히람을 통해서. 그래서 히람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주신 전문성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성전 마무리를 완벽하게 해냈다 하는 걸 오늘 본문 말씀. 여러분 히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에서도 자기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시고 그러면 나중에 하나님이 다 쓰세요. 무엇을 하든지 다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교회, 비록 교회라는 장소를 넘어서 온 세계 열방에서 우리를 쓴다는 것입니다. 전문성을 갖춘 사람. 그래서 꼭 한 분의 전문성을 갖추셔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히람 같은 그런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